당연히 아무 일 없이 모셔갈 줄 알았는데 세상에 이 소가 뛰는 바람에, 그래서 그들은 벧세메스의 암소가 아니었지만 훈련받은 황소였겠지만 어쩔 수가 없었습니다. 그만 웃사가 그 현장에서 죽임을 당하게 되는 것이죠. 이 모든 것들을 다윗은 생각했을 것입니다. 하나님, 내가 잘못했습니다. 우리가 하나님이 택한 당신의 일꾼들을 통해서, 당신이 택한 종들을 통해서 당신을 겸손히 메어 드려야 되는데 우리가 하지 못했습니다. 다윗이 그 고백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? 우리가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을 따라, 규례를 따라 순종하지 못함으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찢어